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인을 낙서한 것처럼 표현해주는 scribble이라는 이펙트를 배워볼게요. 이런 식으로 라인을 그린 일러스트를 이렇게 뭔가 선으로 낙서한 듯한 효과, 지글지글 거리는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인데요. 빠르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봤던 뭐 Shape Builder Tool이라던가 아니면 Pathfinder를 이용해서 이렇게 빠르게 표현이 가능하죠. 이렇게까지 만드신 다음에 이제 scribble을 활용해 볼게요. 일단 먼저 적용해 볼 원을 그려줍니다. 원을 그려주고요. 상단에 있는 메뉴에서 이펙트에서 Stylize, 그리고 scribble이라고 맨 하단에 있습니다. 얘를 클릭을 해줄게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옵션 창이 뜨는데요. 여기에 있는 이 방향, 이 선의 움직임에 대한 이런 왔다 갔다의 지그재그 효과를 이런 식으로 줄 수 있고요. 여기서 그래서 중심을 기준으로 얼마나 멀리 혹은 안쪽으로 가냐, 뭐 이런 효과를 줄 수 있는데 이 부분은 크게 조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대략 한 이 픽셀 정도로 두고요. 그리고 이 베리에이션 같은 경우는 얼마나 많이 조절이 되느냐인데 크게 하진 않겠습니다. 삼 픽셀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스트로크의 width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좀 조절이 가능한데요. 뭉툭하게 표현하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뭉개지는 효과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프리뷰를 보면서 본인이 원하는 의도에 맞는 느낌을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상단에 Settings에 커스텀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여기에 여러 가지 프리셋들을 제공하는데 여기서 하나하나 눌러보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느낌이 있는지 찾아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본인에게 맞는 것을 찾았을 때 얘로 오케이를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나머지도 얘 위치를 조금 바꿔볼게요. 됐네요. 이 상태로 라인으로 주고 싶은 부분들을 쭉 잡고요. 그대로 이펙트를 주면 됩니다. 이건 좀 많이 <laughs> 엉성해 보이긴 하네요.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서 낙서한 것처럼 표현하는 방법도 있고요. 마음에 안 든다고 한다면 <clears throat> 여기에 적용되어 있는 이펙트에서 계속 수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일러스트레이터로 그린 이 딱딱한 그림을 조금 더 부드럽게 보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이펙트에서 scribble이라는 효과를 배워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